근데 안 죽죠. 삼 타입니다. 아, 짜증나. 짜증나. 아, 짜증나. 소리가 없어. 삼 타입니다, 삼 타. 아홉 시. 이렇게. 아, 너무 좋지. 아닌 것 같은데. 다 포기할게요. 음, 아, 이제 삼 타. 아니, 네. 이거 뭐 가슴이 이제 삼 타고요. 아, 짜증나. 아! 그냥 가. 아, 나 포기하게. 저 포기하겠습니다, 그냥. 아, 짜증나. 저 포기하겠습니다, 그냥. 아, 짜증나. 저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그냥. 아, 나. 포기하고 싶네요, 또. 아, 그냥 저, 저 남학생이, 아, 그, 어. 아, 삼 타요. 왜냐면 또 버튼이, 아, 시끄러워. 어, 겁나 시끄러워. 어, 시끄럽네. 아, 너무 시끄러워. 포기하게 됐네, 그냥. 아, 짜증나. 삼 타. 왜냐면, 그 버튼이 또 눌렀어요. 네. 버튼이 또 눌렀어요, 이거. 또 짜증나요, 지금. 그냥, 생각하고 그냥 포기하고 다 포기했습니다. 아우, 짜증나. 저 지금 화가 나요. 저 짜증나. 어, 그냥 가자. 그냥 갈게요. 아, 그냥 가, 가면. 아, 왜 자꾸, 왜 계속 신문학교 진짜 하는 거지? 끝난 거 아닌가? 아, 근데 지금 끝나는 시간인데, 아니, 왜 신문학교 학생들, 아유, 그냥 치지 말까요, 그냥. 아, 근데 또, 또 못해. 아, 미치겠네. 아니, 이거 내가 뭐 했다고. 미치겠네요, 지금. 아유, 짜증나. 짜증나고, 지금. 아. 아, 지금 삼 차, 지금 삼 차거든요. 아, 왜, 왜, 내가 뭐 했다고. 아니, 버튼이 왜, 지금, 아! 아, 분명 이거 목록 없는데. 그냥 포기하고 그냥 집 가는 게 아니라, 어, 죄송합니다. 아, 짜증나.
아, 그냥 다 막, 아, 그냥, 아, 거의 없네. 어. 아, 왜 이래? 우리 공항 없는데? 저 그냥 포기하게 됩니다, 그냥. 힘들어갖고, 진짜. 아, 근데 끝났는데, 지금은? 시간이. 네, 진짜 거의 끝났거든요. 어? 버스가 친구가 있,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친구가 되나? 아, 이따 버스 말고 이따 버스. 과연. 어, 확인하겠네. 끝까지 쓰면 생각이 없네. 거의 없네. 자, 삼백사십 버스 과연? 신문중학교, 신문중학교 학생 있으면, 아, 그거 물건데. 저도 물건이네. 뭐야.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오! 모르겠네요. 아, 모르겠다. 씨. 모르겠네요. 아우. 그냥 모르겠네요. 아우, 짜증나. 짜증나고. 아, 이전에 신문중학교 지금 끝나는 시간인데, 학생들이 거의 안 보여요. 어, 바꿨나, 시간? 시간 바꿀 수 있겠다. 어? 어? 시간 바꿀 수 있나? 아, 시간 바꿀 수 있겠는데. 아, 잠시만요. 아, 시간 바꿀 수 있겠다. 아, 시간 바꿨나? 어, 어, 잠깐만. 이거 시간 바꿨구나. 어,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여러분들. 이상하거든요, 지금. 그냥, 요즘은 약간. 그냥 그것도 할게요. 그냥 제보고 거의 안 하는데? 거의 없는데? 어? 잠시만요, 여러분들. 어, 왜 공부 없지? 잠시만, 저 한번 갔다 와야겠다. 아우, 가려면 갔다 올게요. 확인만 할게요. 여러분들. 확인만 할게요, 이거. 어, 이상한데? 이거 왜 생긴 건가?
음. 한번 확인할게요. 자, 여러분들, 저 다시 확인하려고 했는데, 한 명, 네, 한 명 있거든요? 신매초등학교 학생인가? 아직 모르겠어요. 가까이 가야 신매초등학교 학생 아닌 것 같은데. 어, 음. 아이씨. 아, 모르겠네요, 저도. 한번 확인할게요. 아, 방과, 아, 방과 있었어.
아, 어제 운동을 안 했는데, 제가 운동에서 확실히 그 운동에서 아, 아! 아, 안 돼. 너무, 아, 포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 운동을, 아유. 자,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하고 하고 운동하겠습니다. 아, 아, 하고 목마르니까. 뭘 이제. 아니, 아, 제가 해줄 거야, 계속. 그냥 포기하고, 그냥 하고 운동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 안녕.